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GLS 사오공 포매틱 차량입니다. 원래 GLS 사오공 오팔공만 나왔다가 이번에 사오공 모델로 들어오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한 차량입니다. 영상 속의 차량은 이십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서 GLS 오팔공하고 동일한 휠 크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가격은 이백칠십칠만 원이고 지금 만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GLS 오팔공과 동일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보다는 실제로 봤을 때 정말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GLS 사오공 포매틱 후면부 모습입니다. 확실히 이십삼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서 후면부로 봤을 때도 정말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누가 봐도 GLS 차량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삼 점 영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부드럽게 시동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walk-in 시트, 메모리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디오는 부메스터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어서 생동감 있는 음질을 자랑합니다. 운전석에 앉으시면은 이렇게 에이치유디가 맞이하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은 에이엠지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어서 뛰어난 그립감과 디자인을 자랑한 차량입니다. 혹시 고급 차량답게 이렇게 가죽 혼으로 감싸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포디 around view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고급 차량답게 컴포트에 가보시면은 마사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 편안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도 육십사 가지 색상을 지원하고 있어서 뛰어난 감성을 선사합니다. 오프로드 차량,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오프로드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은 오프로드에 필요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있고요. 냉온 컵홀더가 위치하고 있어서 운행 중에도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서스가 달린 차량답게 lift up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퀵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즉시 조작이 가능한 메뉴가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모습입니다. 확실히 쿠션이 있어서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이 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도 주먹 한 세 개 공간에 legroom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별도로 뒷좌석 에어컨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GLS 차량답게 정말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sunblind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삼 열 시트 공간입니다. 확실히 지엘에스 차량답게 삼 열 공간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삼 열 공간에도 열선 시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열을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해서 바로 삼 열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지엘에스 사오공 차량은 만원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